And we feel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은 좀 특별한 손님을 모셨어요. 약 경매 배운 지 일 년도 안 돼서 십 개월 만에 현재 보유한 부동산이 무려 다섯 채가 됩니다. 이렇게 초단기간 안에 어떻게 자본소득을 만들었는지 오늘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셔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간단하게 우리 대장TV 시청자분들에게 자기소개 간단하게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장TV 오프라인 교육 이십 기 어, 수료생입니다. 처음 이제 경매 강의를 듣고, 예, 사월, 작년 사월에 강의를 듣고, 어, 그 대표님의 지도에 따라서 열심히 이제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저희 그 카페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아, 그레이트 게임, 이십 기 그레이트 게임.
아, 그레이트 게임.
예.
어, 우리 만약에 지금 대장TV 시청자분들 중에 오프라인 실전 투자반 기수분이라면 어느 정도 닉네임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예.
자, 그러면은 경매를 진행한 지, 본격적으로 진행한 계기가 언제쯤이죠?
어, 아마, 어, 작년 그 삼월에 어, 대표님, 이제 고전에 이월, 삼월에 대표님 유튜브 영상을 보고, 그리고 바로 이제 교육 신청을 했고, 예, 삼월에 바로 교육 신청해가지고, 그리고 사월 초에 이제 교육 끝날 때쯤에 끝나자마자 <laughs> 바로 이제 첫 입찰을 시작을 했습니다.
음. 아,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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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첫 입찰 시작해서. 어, 그러면은 약 한 십 개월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어, 지금까지 총 낙찰된 건 몇 건이에요?
예, 맞습니다. 어, 총 낙찰된 건 다섯 건. 그러니까 작년에 네 건, 예, 올해 한, 한 건 이월 달에, 아침, 지난주에 받았습니다.
와,
낙찰.
그러면 거의 한 달 내지 한 달 반에 하나씩은 받은 거네요?
일단 횟수로 보면 그렇습니다.
<laughs> 횟수로 보면.
예.
야, 뭐 일 년에 한두 개를 받기도 어려운데 그걸 무려 다섯 개나.
아,
허, 그럼 다섯 개에 받은 것들은 대략 어떤 부동산들이에요?
일단 다섯 개 중에 빌라가 세 개, 오, 오피스텔 한 개, 아파트 한 개, 이렇게.
음, 빌라가. 아, 빌라 세 개, 오피스텔 하나, 아파트 하나, 총 다섯 개.
예. 예, 네, 다섯 개.
주거용 부동산 할 건 다 했네요.
예, 맞습니다.
<laughs> 할 건 다 했어.
<laughs> 예, 다가구 빼놓고 뭐 다.
어. 어, 그러네요.
<laughs> 단독주택 뭐 이런 거 빼고.
다가구, 다세대 빼곤 다 했네.
예.
어, 자, 그럼 본론부터 훅 들어가서, 어, 현재 이 다섯 개의 부동산을 전부 소유하고 계신데, 현재 결과 수익은 얼마 정도가 되어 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어, 아직, 예, 팔진 않았지만 현재 시세로 지금 봤을 때는 약 한 일억 오천 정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일억 오천.
예, 예, 예.
야, 그럼 십 개월 안에 일억 오천을 버신 거네.
뭐 일단은 그렇습니다.
야, 그러면은 한 달에 천만 원을 넘게 번 건데 <laughs> 어떻게 보면 억대 연봉자이시네.
<laughs>
어, 대단하십니다.
<laughs>
어, 그러면은 이게 다 큰 부동산들이 아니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어, 간단하게 그 부동산의 다섯 개마다 히스토리를 간단하게 좀 말씀을 여쭤봐도 될까요?
음, 아, 예.
음.
작년에 이제 낙찰 네 개를 받았는데, 아, 첫 번째, 두 번째는 빌라를 받았어요.
음. 음.
네, 조금 생각보다는 좀 빨리 받았습니다.
빌라? 음.
그러니까 첫 낙찰을 받고 나서 한 달도 안 돼서 두 번째 이제 빌라를 낙찰을 받고, 또, 예.
음. 어. 근데 이 빌라를 낙찰을 받고 매도하고 하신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투자금을 회수하고 하신 거예요?
자, 전, 예, 첫 번, 첫 번째 낙찰 받은 빌라는 전세로 풀피로 해서 사천이백 정도의 낙찰을 받았고, 어, 작년에 이맘때는 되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 얼마에 낙찰받았는데 얼마에 맞았나요? 사천만 원짜리 빌라가 있어요? <laughs> 사, 사람이 거주하는 빌라 원룸인가요?
<laughs> 예, 맞습니다. 아닙니다. 투룸입니다.
투룸 빌라 사천만 원대.
<laughs> 예.
그럼 이 사천만 원대 그때 낙찰을 받고, 어, 이 그러면 소액 현금으로도 가능하겠네, 그죠?
받고, 맞습니다. 예, 어차피 현금으로 다 잔금을 치르고요.
음. 음. 그럼 이거 맞고 전세는 얼마에 맞췄어요?
전세 육천에 맞췄습니다. 예.
사천에 낙찰받고 전세 육천을 맞췄다고요?
예, 예,
그럼 투자금이 오히려 이천이 불어났네.
예. 예, 불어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더 살 수 있었구나.
맞습니다. 그래서 받아서 바로 두 번째를 또 낙찰을 받고, 두 번째 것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풀피로 해서
아. 음. 아, 이것도 뭐 비슷한가요? 사천 낙찰받고 육천 전세 맞추고?
두 번째 거는 이제 팔천 후반, 팔천팔백, 예, 팔천팔백을 받고, 예, 맞습니다.
아, 팔천대에 낙찰 받았어요? 아, 시드가 늘어났으니까 그걸 더 했구나.
그래서 어, 이것저것 비용 좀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전세는 일억 이천에 세팅이 됐습니다.
어. 네, 네네. 이야, 이거는 풀피가 이천이 아니라 첫 번째 게 아니라 이건 사천이 나왔네요.
예, 뭐 근데 비용이 좀 들어가서 뭐, 예, 예, 풀피 나왔습니다.
오, 아, 수리 비용이랑? 그래서 이것도 풀피가 나왔고. 음, 그러니까 투자를 계속 살 수 있었던 거구나.
<laughs> 예, 맞습니다.
내 돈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예, 그게 아마 경매의 장점이겠죠. 아마 그 시세보다 일단 저렴하게 매입을 하니까.
음,
일반 매매에서는 이런 풀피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음, 음, 음.
저도 봤는데, 예, 역시 경매가 풀피, 예, 맞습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게 사니까.
예.
그러면은 이게 이주택이 되면서 취등록세가 중과되지 않나요?
다 일억 미만으로 제가 매입을 해서 사실 뭐, 어, 처음에 그런 생각은 아니었지만 하다 보니까 일억 미만 물건들이 <laughs> 됐고요.
음, 어. <laughs> 어. <laughs> 어, 그러면
그래서 취득세에 대한 부담은 전혀 없었습니다. 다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아, 아, 일억 미만은 취득세 일 점 일 퍼센트?
예. 예, 뭐 열 채건, 스무 채건, 삼십 채건 일억 미만은 예, 일 점 일 퍼센트.
어. 이야, 전략이, 전략이 그래도 괜찮은데.
예.
음, 와, 이거 뭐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되게 잘 배우신 것 같은데, 강의.
다 이 대표님한테 <laughs> 오프라인, 오프라인 교육으로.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예, 예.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자, 그래서, 어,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세 번째 투자가,
예, 세 번째 이제 제가 월세 세팅을 한번 해보자. 예, 뭐 소소하지만 이것도 한 사이클 돌려보는 게 중요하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오피스텔, 조그마한 오피스텔을 낙찰을 받았고, 요거는 이제 제가 한 오천칠백 대 낙찰을 받았는데, 예, 그래서 어, 이것저것 다 해서 이건 이제 흔히 말하는 무피 투자가 됐습니다.
아, 오천칠백 대?
그래서 대출을 이제 사천삼백 정도 받고 나머지 보증금 이천으로 세팅을 해서 제가 세금까지 다 해가지고 이제 육천이백 대가 들어갔거든요.
어, 음, 음.
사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출 금액 사천삼백과 보증금 이천으로 세팅을 해서 투자금 다 뺐고요.
음. 아.
뺐고 이제 월세랑 월세 이제 이자 빼니까 지금 한 달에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나오고요.
네네. 아.
우피로. <laughs> 예.
자, 여기 이 투자 방식, 지금 첫 번째 우리 멘티님이 얘기해 주신 투자 방식은 싸게 낙찰 봐서 공시지가 일 점 오 배까지 전세가 구성 가능하니까 전세를 맞춰서 투자금을 회수하고 풀피로 인해서 추가적인 소유를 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졌고, 그러다가 이제 세 번째는 조금 더 월세를 좀 구성해 봐야겠다 라고 해서 오피스텔을 약 한 육천이백, 전체 투자 비용 육천이백 정도 비용에 들여서 매입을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나서 임차인을 뒀죠.
맞습니다.
음, 대출을 우선 사천 받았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담보대출을. 근데 보통 이렇게 적은 비용인데도 대출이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작년에는 그냥 좀 됐던 것 같습니다.
음, 대출 사천을 받아서 실제 투자금은 약 이천만 원 정도가 묶인 거였어.
작년에는. 예, 맞습니다.
어, 근데 임차인, 월세 임차인을 구성했습니다.
원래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이천만 원의 보증금을 받고, 어, 대출 이자를 제외하고도, 음, 얼마가 남죠?
예. 예. 이십오만 원 정도.
이십오만 원이 남아. 자, 이거는, 어, 투자 금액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 이십오만 원의 수익은 무한대입니다.
맞습니다.
무한대야, 수익률이.
<laughs>
그러면은 이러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뭐지 이거? 난 여태까지 한 시간의 일을 하면 한 시간의 대가를 받으라고 배워왔고 살아왔는데, 이거는 내가 일을 하지 않았는데도 매달 따박따박 이십만 원씩 내 통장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음, 아, 이게 자본소득이구나.
예, 맞습니다.
내 돈도 일하게 하는 게 이거구나.
예, 네, 맞습니다.
어, 이걸 느끼면서 내 돈도 일할 수 있는 구조를 계속 만들어가는 과정을 발판 삼아서 할 수 있는 초기라고 보시면 돼요.
예.
꼭 만드셔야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자본주의 세상이잖아요. 근데 자본을 세팅 안 한다는 건 경제적 재앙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노후에 대해서 내가 경제적 자유로움을 하지 못하는 노후에 대한 재앙을 막을 수 없다는 거죠. 잘하고 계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베스트야 아주. 아, 잘 배웠어.
예.
<laughs> 그래서 오피스텔 그렇게 세팅해서 현재 운영하고, 아니 이걸 뭐하러 팔어?
예.
그냥 어차피 임차인 분이 내 집값을 내주는 거고, 그럼 나는 거기다 월세를 받으면 되니까.
네. 예, 뭐 여담이지만 그 동네가 아주 그 용인 쪽이지만 강남하고의 그 교통이 너무 좋아서 사실 대학교도 다섯 개가 물려 있어요, 거기가.
음. 아, 용인 쪽이세요? 음.
그래서 저는 대학교 수요가 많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알아보니까 부동산에서는 여긴 직장인 수요가 팔십 퍼센트다.
음. 음, 음, 음. 음, 음.
대학생 수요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래서 직장인 수요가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월세는 뭐 걱정 안 해도 된다.
또 이런 또 얘기도 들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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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거는 뭐 그냥 계속 갖고 있어도 뭐 그 뭐 공실이나 이런 염려는 없을 것 같았습니다.
아, 그렇죠.
예.
하방 경직이 좀 높은 부동산이다.
예, 예, 예.
아, 그래서 소유가 되고 마지막 네 번째, 어, 궁극의 아파트.
아, 네 번째는 제가 이제 아, 예, 아파트입니다.
<laughs> 음,
아파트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상당히 낙찰받기가 어렵거든요, 사실.
음,
뭐 기본적인 어떤 권리가 깨끗한 것들은 뭐 아, 다들 아시겠지만 뭐 열, 뭐 스무 명 가까이 이상은 뭐 경쟁이 들어오니까 입찰이. 그래서 찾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음, 흔히 말하는 <laughs> 흠집이 좀 흠집이 있어 보이는 거 겉으로. 그 아시잖아요. 그 과일도 되게 맛있는데 겉에 껍질에 조금 이렇게 흠이 있고 이런 거는 먹는 데는 잘 문제가 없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고르다 보니까 어, 경기도 파주 쪽에 어, 또 그 아파트가 하나 나와서, 예, 그거 뭐 흠집이 있다 미납관리비가 좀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예, 근데 뭐 시세로 봤을 때는 뭐 크게 문제 될 것 같진 않아가지고 제가 그거 미납관리비를 좀 안 내려고 노력을 했지만 <laughs> 잘 안 돼서 아무튼 뭐 시-, 시세가 뭐 괜찮아서 시세보다 좀 싸게 한 것 같아가지고, 예, 그래서 그 신건으로 나온 거였고, 그 신, 신건이 이제 이 신건에서 또 경쟁을 좀 없앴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그런 미납관리비에 대한 조금 흠집, 예, 그런 게 있으니까 아, 요거 괜찮겠다 해서 했는데 아슬아슬하게 또 낙찰을 받았습니다.
아, 미납관리비가. 음, 음. 아, 그러면은 낙찰이 얼마에 됐어요, 이거는?
음, 일억 삼천칠백에 낙찰을 받았고요.
음. 아, 그럼 지금은 현재 구성도는 어떻게 되죠?
아, 지금 해서 이제, 음, 지금 수리 좀, 좀 하고요. 그래서 지금 전세를 일억 오천에 좀 세팅을 해.
아, 시세가 전세가 그런 건가요?
예, 전세 시세는 한 일억 오천 정도. 그리고 현 뭐 매물 시세는 지금 일억 팔천, 칠천 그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어,
보니까.
이야.
그 지금 아파트 거래가 뜸한데도 <laughs> 그쪽 제가 산 아파트가 그 같은 평수가 또 일월에 두 건이 거래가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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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파주긴 하지만 서울하고도 접근성도 나쁘지 않고, 예, 그래서
음, 그쵸. 그럼 우리가 삼, 지금 삼 주택인데 이거 사면 사 주택이거든요.
예, 예.
이거 취득공시 중과되나요?
아, 이것도 역시 일억 미만이라서, 예, 중과가 안 되고.
이것도요? 아니 근데 일억 삼천만 원 낙찰되는데 어떻게 일억이에요, 공시지가?
<laughs>
아, 공시지가가 일억 미만이면 됩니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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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낙찰가가 아니라. 궁금해하실까 말씀드리면, 야, 그러면 알짜로 했네.
예. 하다 하다 보니까 제가 의도적으로 고른 건 아닌데 물건을 선정하고 그 공시지가를 확인하니까 또 이게 일억이 미만이더라고요.
알짜로. 음, 아, 일억 미만.
<laughs> 그래서 뭐 괜찮겠다, 예, 싶어서, 예, 이것도 했습니다.
야, 음, 음, 야, 그러면 뭐, 뭐 세금적인 거에 대해서 큰 문제도 안 되고 종부세 대상도 안 되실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종부세, 종부세가 이제 육억까지 개인 공제가 되지만 제가 지금 다주택자긴 하지만 육억까지 돼서 아직까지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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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뭐, 뭐 문제 되진 않네.
<laughs>
근데 이제부터는 조금 법인으로 전향해야 될 그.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법인은 작년에 이제 냈고요.
음,
십일월쯤 내서 어, 이제는 법인으로 좀 낙찰을 받기 위해서, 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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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멘티님이 네 번째 물건, 아파트 물건 말씀드린 것은 이거예요.
어, 너무 경쟁률이 좀 심하니까 조금이나마 경쟁이 적은 항목들을 돌파구를 찾아서 입찰에 들어가신 겁니다. 첫 번째가 뭐였죠? 신권입니다. 신권이면 다른 분들은 야 이거 뭐야 유찰돼야지 사지, 세일도 안 되는데 이걸 뭐하러 사 이러고 나서 유찰되기를 기다리면서 입찰을 시도조차 하질 않아요. 잘. 음, 왜 유찰이 돼야 싸니까 그때 조사하거든요. 자, 시세가 이억이에요. 근데 경매 감정가는 일억 오천에 나왔습니다. 뭐야 유찰 안 됐네, 안 봐. 이렇게 해서 떨어지길 기다려. 그럼 일억 이천까지 떨어져요. 그럼 그때부터 다들 시세 조사를 한다는 겁니다. 그때 해봐서 뭐예요? 뭐야 이억이었잖아. 일억 팔천, 구천, 이억대를 적습니다. 즉 감정가가 시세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그때부터 시세 조사를 했다면 내가 일억 오천백만 원만 써도 가져올 수 있는 건데 감정가가 시세라고 맹신한 순간 보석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정가 때의 물건들을 많이 본 거겠죠. 감정가 때부터 물건을 꼭 보셔야 합니다. 진정한 보석은 감정가 때 숨겨져 있습니다. 감정가 때 고수들이 다 보고 어 매력이 없네 이러니까 한번 흘리는 거예요. 그죠? 흘리고 나서 보니까 거기서 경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감정가 때 꼭 봐야 되는 거. 그리고 관리비 미납에 대한 여지 때문에 일정 부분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겠다라는 부분을 겨냥해서 입찰했는데 당당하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어, 거기다가 낙찰이 일억 삼천인데 전세가 <laughs> 일억 구천이야. 말도 안 돼, 그죠? 낙찰받고 바로 전세 구성하면 투자금은 전액 회수됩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의 물건들을 투자를 하셨는데 지금 보면은 얼마부터 시작했냐면 우리가 사천만 원부터 시작을 했어요. 첫 입찰 사천, 그 다음에 빌라 팔천, 그 다음에 오피스텔 육천, 그 다음에 아파트 일억 이렇게 진행이 된 거거든요. 보니까 점점 점점 이렇게 올라간 케이스가 됩니다. 다음은 삼억? <laughs> 어, 뭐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올라간 케이스인데, 근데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제가 봤을 때 어, 풀피가 됐습니다. 모든 투자가 풀피 혹은 무피가 가능했어요. 그러니까 그 투자금으로 또다시 입찰이 들어가고 또다시 입찰이 들어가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소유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매각 처분을 하더라도 충분히 기대 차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들이 저런 거예요. 삼천만 원밖에 없어요. 오천만 원밖에 없어요. 경매할 수 있을까요? 투자 못할 것 같아요. 이런 거를 많이 생각들 하시는데 어, 우리 멘티님 처음에 사천만 원 낙찰받았잖아요. 그죠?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을 좀 해주세요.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자본금이 너무 적어서 걱정들 많이 하시고, 근데 거기에 맞게 또 시작하면 되고요. 그리고 뭐 대출이 안 된다. 근데 요즘에 아시다시피 대출 됩니다. 알아보면 <laughs> 피투피 대출도 있고 대부업 대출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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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저희가 뭐 그 대출이란 게 아시다시피 좋은 대출, 나쁜 대출이 있는데 부동산 그 저희가 뭐 경매하다가 경매로 받는 대출은 뭐 마찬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어차피 전세로 구성을 하기, 할 거기 때문에 저희가 빌려봐야 뭐 이, 삼 개월이거든요. 그래서 이자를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해도 되고 이거는 확실한 거잖아요. 수익이 확실한 거라고 믿고 저희 확신을 갖고 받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조금이라도 노력을 좀 찾고자 그 한다면은 뭐 정말 없던 시드머니도 이렇게 나올 수 있다.
<laughs> 아, 그렇죠.
대출 통해서. <laughs> 예.
어떻게 나오더라고요, 그죠?
예, 하면 다 찾으면 나옵니다. <laughs>
<laughs> 어, 그래서 아무리 종잣돈이 적더라도 경매를 통해 소액이라도 소, 소유해라.
예.
그거를 말씀 주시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금 때문에 막 이렇게 하면 망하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 망하셨나요?
예. 그 세금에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오프라인 교육 듣게 되면은 거의 뭐 수강생의 팔, 구십 퍼센트가 아마 대표님한테 하시는 질문들이 세금 문제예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뭐.
세금.
아니면 또 대출, 뭐 일 주택자 뭐 대출 안 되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저도 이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그 큰 문제가 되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특히 세금은 말씀하신 대로 많이 벌어야 많이 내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수익을 일단 많이 내는 게 중요하지. 오천만 원을 벌기 위해서 뭐 일억의 수익을 내고 오천만 원의 세금을 낸다.
음, 음, 음,
오천만 원을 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세금 무서워서 안 하면 그거조차도 못 버는 거다.
음.
그래서, 그래서 걱정을 좀 했, 뭐 많이들 하시고 저도 처음에는 했, 뭐 그런 거에 막 또 괜히 막 관심도 많이 가지고 했는데 우선순위는 수익이다.
음, 음. 음. 아,
예, 수익을 또 내고 그 다음에 세금 낼 거 내면 된다.
명언 나왔다. <laughs> 돈을 벌어야 세금을 낸다.
<laughs> 예, 벌지도 않은데 세금을 걷지는 않습니다.
<laughs> 어.
예, 벌지도 않아서.
근데 그 세금 무서워서 돈을 안 벌어.
그러니까요.
굉장히 아이러니한 결과죠.
<laughs> 예.
맞는 얘기죠. 아, 정확하게 맞는 얘기입니다. 돈을 벌어야 세금을 내요. 우리는 세금 많이 내야 합니다. 세금 많이 내는 사람과 세금을 안 내는 사람, 누굴 선택하시겠습니까? 세금을 안 내는 사람은 안 번 거예요. 많이 낸 사람은 그만큼 많이 벌었다는 겁니다. 너무 무거우면 우리 멘티님처럼 이제 슬슬 법인으로 전향해서 절세를 통해 세금을 줄이는 방법을 찾아나가면 되지, 처음부터 무턱대고 안 하시는 건 잘못됐다는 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금적인 부분들은 최대한 어, 벌어야 되는 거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 세금 낼 거 없잖아요. 어, 세금 내셔야 됩니다. 저랑 같이 우리 멘티님과 같이 같이 세금을 최대한 많이 내보도록 하시죠.
자, 그럼 우선 향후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신가요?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법인을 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는 법인 낙찰로, 그래서 이제 주로 상가, 상가랑 어, 근린주택 요런 쪽으로 이제 좀 열심히 파가지고 예, 좀 낙찰 받기 위해서 노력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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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제 우리 멘티님한테도 항상 교육하는 게 작은 거를 걸어야, 음, 작게 한 발짝을 내딛어야 보폭을 좀 더 크게 하면서 걸을 수 있고 뛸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이제 우리 멘티님은 슬슬 하나씩 정리하는 단계를 가지면서, 음, 토지의 온전한 가치를 사용할 수 있는 근린주택이나 다가구나 창고용지나 공장이나 뭐 요런 쪽으로 슬슬 방향을 전향해야 되죠.
네.
왜? 지금 이 투자로 인해서 시드머니를 일정 부분 확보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게임에 들어갈 수 있는 참가비를 벌게 된 거예요. 벌게 된 겁니다. 그럼 이 참가비를 가지고 실질적으로, 어, 두 배 내지 세 배 이상 점프할 수 있는 단기 차익과 혹은 향후 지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토지의 온전한 가치를 사용할 수 있는 꼬마 빌딩 투자로 슬슬 넘어가야 되는 단계이기도 하죠. 어, 이 부분은 어차피 저희랑 계속 얘기 나눌 거니까 같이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면서 나중에 우리 다가구나 꼬마 빌딩이나 하나 매입했을 때 또다시 한번 와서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뭐, 어, 대장TV 시청자분들에게 혹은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었으나 말을 못했던 내용들이 있거나 이러면 한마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이제 경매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저도 이제 많이 이 교육을 듣고 정말 대표님을 멘토로서 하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아마 하시다 보면은 그 점점 하시다 보면 어려운 부분도 되게 많거든요.
음.
근데 이 멘토가 든든한 멘토가 하나 있다는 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음.
그리고 어떤 교육이라는 것들이 그렇거든요. 교육이라는 게 완벽할 수가 없어요. 어, 무슨 <laughs> 교육을 듣던 저희가 뭐 학창 시절에 예를 들어서 수학 교육을 듣는다고 치면은 들을 땐 다 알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결국에는 내가 실력을 하려면 내가 스스로 문제를 풀어야 되거든요.
음.
연습이거든요. 그래서 연습하다가 막히면 선생님 찾아가서 물어보고, 근데 다만 선생님한테 이걸 다 알려주세요, 다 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실력이 안 늘겠죠. 근데 아무튼 이 저는 교육, 교육보다도, 교육보다도 참 이 멘토링 해주시는 게 어, 제가 지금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마음 편하게 든든하게 예, 좀 할 수 있었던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여러분들도 어, 혼자 하시는 것도 좋아요. 뭐 이렇게 독학한다 그러잖아요. 조-, 좋은데 멘토가 든든한 전문가가 하나 있는 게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 음,
예. 뭐 지금 이제 경매 시작하시려는 분들, 그리고 아직 아, 교육은 들었는데 아직 못하고 계신 분들, 뭐 다 사정들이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특히 뭐 직장인 분들 더 힘들고 하지만은 우리 <laughs> 대표님이 항상 강조하시는, 항상 먼저 빨리 실행해라.
음.
실행을 작은 거라도 빨리 실행을 해서 실행을 해야 뭔가 진행이 되거든요. 하루라도 빨리 그 실행을 통해서 좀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어 뭐 결과가 처음에는 다 초라하고 뭐 그럴 거예요. 처음에는 시작하죠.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렇게 오래 하다 보면은 대표님이 예전에 한번 말, 말씀해 주신 게 있는데, 오래 하는 사람이 이제 강한 거다. 전문가가 된다.
음.
오래 하면. 그, 그러니까 끈기. 예, 저는 이제 실행과 끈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절대 그 포기하지 마시고 하루빨리 작은 거라도 먼저 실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오늘 모신 우리 게스트분, 우리 대장TV 멘티님이 하신 얘기의 총요약은 작지만 실행하셔라. 어, 실행해라. 그래야 결과도 따른다. 그러니까 나처럼 우리 멘티님도 처음에 사천만 원짜리 빌라로 시작했습니다. 낙찰을. 어, 그 다음에 일억 중후반대까지 가는 아파트까지 낙찰을 계속적으로 받고 있어요. 그리고 단기 매도를 통해 시세 차익을 만들려고 할 예정입니다. 이 부분을 오늘 검토하셔서 우리 대장TV 시청자 모든 분들이 자본소득을 한 발짝 뛰는 그날까지 우리가 옆에서 든든하게 응원하면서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며 앞으로 보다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